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마을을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바다반 친구들, 이제 곧 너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크리스마스야. 크리스마스를 맞이할 준비가 다 되었나요? 그런데 친구들아, 크리스마스에는 우리가 산타 할아버지께 선물을 받기도 하지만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또 친구들에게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의 마음을 전하는 날이기도 해. 그래서 바다반 선생님이 친구들이랑 같이 만들려고 크리스마스 카드를 준비했어. 오늘은 이런 크리스마스 카드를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선생님이 재료를 소개해 줄게요. 이렇게 구멍이 뚫린 타공지가 필요하고요. 하얀색 도일리 페이퍼가 필요해요. 빨간색 색종이 4장, 초록색 색종이 4장, 반짝반짝 뽕뽕이, 그리고 카드 내용을 적을 카드 속지가 있어야 해요. 집에서 준비할 것, 풀, 그리고 색연필. 이렇게 준비해서 우리 친구들 카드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도일리 페이퍼 위에 풀칠을 해서 타공지 위에 붙여보세요. 색종이 접기를 할 거예요. 반을 접고 양옆을 세모로 접어서 똑같은 모양으로 8장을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색종이 8장을 다 접었으면 풀칠을 해볼 거예요. 세모 부분, 마주보는 부분을 겹쳐질 수 있도록 붙여주세요. 이것도 8장 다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번에는 toilet paper 위에 우리가 만들어 온 색종이 8개를 붙여줄 거예요. 빨강, 초록, 빨강, 초록 순서대로 예쁘게 동그라미 모양을 만들어 붙여주세요. 색종이를 다 붙였으면 목공풀로 하얀 뽕똥이를 꼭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편지 쓰기를 해볼 거예요. 선생님이 준비한 종이를 놓고 따라 쓰기를 해도 좋고 빈 종이에 내가 쓰고 싶은 말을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이제 편지 쓰기를 해보세요.
바다반 친구들 예쁜 카드 잘 만들었어요? 우리 바다반 친구들이 사랑의 마음을 담은 카드에 예쁜 내용을 적어서 사랑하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누나, 형, 동생에게 카드를 전해보는 사랑의 크리스마스가 되길 바래요. 우리 바다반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